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중심을 지키는 커뮤니티 네이버 카페 쿠몽의 운영자 충배입니다. 멘토스님께서 요청해주신 영상으로 보는 커뮤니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의 카미가제 어택의 유래라는 제목으로 자유 게시판에 올려주셨습니다. 예전에는 제가 게시글 요청이 적을 때는 저도 한번 리허설을 하고 모니터링을 거친 이후에 해당 영상을 찍었었는데, 지금 너무 많은 글들이 게시글이 의뢰가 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은 저도 같이 보면서 바로 내용을 감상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0년 넘는 몽골의 고려 침공이 고려의 도계자로 끝나고 다른 왕조들처럼 멸망 직전까지 갔던 고려는 쿠빌라이 라인을 어찌저찌 잘 타서 명주를 이어갔고, 그렇게 동방을 주름잡던 몽골은 동방의 끝 일본에게도 복속을 요구해야 했다. 여기서부터 이 정도의 광활한 이 땅을 지배하고 여기 일본까지 이렇게 발을 뻗치려고 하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요분 쿠발라이 칸, 쿠발라이 칸 여기 요 라인을 요 대한민국에서 잘 타가지고 사실 그때 명주를 이어갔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정말. 송나라, 고려하고 페르시아, 동유럽도 우리 발밑에 있으니 일본도 우리 밑으로 들어와서 신하가 되라. 이제는 대몽골 제국이니 알아서 기어라. 이렇게 된 부분에서 일본의 이제 승려 호조 도키무네, 가마쿠라 막부의 식켄, 과거 100만 대군 끌고 다니던 수나라도 우리 못 쳐냈는데 너희가 여기를 어떻게 올 것이냐. 바다 건너서 이렇게 오기는 힘드니까 까불지 말아라. 이렇게 지금 세게 나갔습니다. 쿠블라이 칸이 지금 개빡쳐가지고 난적인 남송을 정벌하기 위해서도 남송의 고립이 이들에겐 유리했기에 원나라의 황제 쿠블라이 칸은 일본을 자신의 편으로 돌리려고 여러 차례 사신을 보내 위협 겸 회유를 하려 했다.
그러나 당시 일본의 가마쿠라 막부는 이를 매몰차게 거절했으며 사신을 박대했다. 겉으로 보기에는 세상 물정을 모르는 섬나라인들이 세계 최강대국을 몰라보고 덤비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았다. 이들은 몽골의 사신이 다녀간 후에는 뒤에서는 벌벌 떨며 군대를 훈련시키고 자신들의 신께 빌기 일쑤였다. 이 몽골에서 이제 우리한테 죽은 애들이 딱 너처럼 곤조 부렸었는데 좋다. 너는 뒤졌다가 복창을 하고 기다리고 있어라. 이렇게 해서 바로 이 대마도를, 이때 벌써 대한민국은 완전히 걸레짝이 된 것 같습니다. 여기 마산까지 내려와 가지고 대마도로 건너서 여기로 지금 이키섬을 지나서 하카이타만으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개빡친 몽골은 속국인 고려에게 시켜서 일본 원정 준비를 시켰는데 군함, 군량, 보급품 등등을 고려가 부담을 떠안게 됐고 1년간의 전쟁 준비 끝에 몽골군 25,000명 플러스 고려군 15,000명이 군함 900척에 탑승하여 스시마섬 남부 스스우라에 도착했다. 대마도에서부터 이렇게 고려는 뭐 까라면 까야 되는 당시 입장이니까 뭐 어쩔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당시 일본에게서는 진짜로 쳐들어오겠어 하면서 제대로 대비를 못하고 있었다. 당시에 이 상황을 사파로 이렇게 만들어 놓았는데 난리 법석이 났습니다. 연합군은 다자이후까지 점령하여 다자이후와 인근 마을에서도 스시마와 이키섬과 같은 대학살극을 찍게 된다. 당시 일본 사무라이들도 필사적으로 저항하였지만 무의미한 상태였고, 이후에는 연합군이 진군할 때 울리는 징과 북소리만 들려도 도망갈 정도라고 한다. 게다가 항복한다고 해도 모두 죽였다고 한다. 사진에 보시다시피 아주 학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왜군이 연합군에게 참연패를 당한 이유는 이러했다. 당시 일본은 1만이 넘는 대규모 해전을 치른 경험이 없었고 기껏해야 수십 수백 명의 단시간에 끝나는 방식의 전투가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무기 자체도 보병은 카타나 노다치를 이용한 백병전 위주의 전술이었고, 기마궁수를 익힌 사무라이들은 소수인데 반해 라인전과 호위 섬멸, 축차 투입 등등 근현대식 전술을 이용한 연합군들에게 무의미하게 갈려나갔고, 연합군의 화약 무기 또한 왜군들에게는 굉장히 충격과 공포였다고 한다. 이분도 생긴 게 심상치 않습니다. 이건 너무 쉬워서 불안한데 쟤네들 무슨 꿍꿍이 있는 거 아니야. 야, 고려대장, 우리 함대에 있는 곳까지 다시 돌아가자. 이렇게 해서 훈지앙의 명령으로 연합군은 다 된 밥에 코풀며 돌아가 규슈 북부 하카타만에 있는 함대로 돌아와 승선하며 대기하였고, 그날 밤 거대한 태풍이 연합군 함대를 강타하여 함대 절반 정도가 가라앉았고 보급품도 또한 휩쓸려가서 전투 불능 상태가 되었다. 이렇게 또 날씨가 이것을 도와주는데, 일본 역사를 보면은 지진과 태풍 때문에 엄청난 피해를 입고 일본이 그것으로 인해서 지금도 고통받고 있지만, 이런 중요한 사안이 있을 때마다 날씨가 또 일본을 많이 도와줬습니다. 이게 러시아와의 전쟁 때도 그랬고, 이제 기묘한 이런 것들이 있어서 이 사람들이 이런 날씨, 지진 이런 거에 대해서 그것을 신적으로 또 많이 집착하게 되고 이런 걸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앞에 말했듯이 대충 만들어진 배들과 고기잡이 배들, 강가 운영용 배들은 강한 태풍의 위력을 이기지 못했다. 결국 서로서로 받고 박아서 수많은 배들이 침몰했다. 총 900척여 중 200여 척이 침몰하였고 약 4만 명 중에 1만 3천여 명의 사상자가 발생됐다. 하룻밤에 약 3분의 1 이상의 병력을 잃은 이들은 싸울 의지가 없어지고 퇴각한다. 어이없게도 일본은 몽골을 1차적으로 막아내는데 성공한 것이다. 쿠블라이 칸은 화가 났다. 강대국인 금나라와 호라즘 등을 정벌한 몽골이 섬나라에 사는 약한 나라에게 의없이 진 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다. 그래서 나름 자신들이 위협적이었으며 일본이 쫄았을 것이라 생각한 그는 일본에 또다시 사신을 보낸다.
그놈의 태풍만 아니었어도 어쨌든 훈둔 너가 경험이 있으니 2차 원정 떠나거라. 또다시 이것을 2차 정벌을 나서게 됩니다. 마침내 약 10만의 강남군이 합류를 했고 4,000척의 배가 일본 앞바다에 나타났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 또 태풍이 불었다. 하룻밤 만에 무려 2,000척을 잃었다. 흔도와 흥다구 등 지휘관들은 바다에서 헤엄쳐서 겨우 육지에 도달한 부하들을 버리고 튀었는데 결국 몽골군은 지휘관 3명 빼고는 몰살, 남송군은 전원 포로 또는 몰살, 도망가려는 의지가 강했던 고려군만이 2만 명 가까이 도망을 쳤다. 이때도 이 몽골 따까리로 들어가가지고 엄청나게 또 우리 선조들이 고생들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힘이 빠진 가마쿠라 막부는 싸워준 무사들에게 지불해줄 보상이 없어서 결국 망하게 되고, 원나라의 쿠블라이칸은 일본 원정은 접고 베트남 원정으로 눈을 돌리게 되며 일본 원정은 마무리가 된다. 일본이 몽골군에게 개처발리다가 태풍이 불어서 몽골 연합군이 몰살당하게 되면서 2차전에서도 또 태풍 불어서 몽골군이 훨씬 많은 수가 처참하게 몰살이 당하게 됩니다. 일본은 하늘이 도와주는 나라라는 뜻으로 신의 바람, 카미가제란 용어가 여기서 탄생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수백 년 후에 미국과의 전쟁 당시에 일본은 몽골과의 전쟁을 떠올리며 가미카제 반자이 어택을 시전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카미가제 특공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가미가제의 배경, 만들어진 역사에 대해서 이렇게 쭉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상으로 멘토스님께서 올려주신 영상으로 보는 커뮤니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